이 인류의 역사와 연구가 내세운, 확인한 가장 중요한 행복의 조건 두 가지는 무엇일까 했더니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전이더라는 거죠. 안전이더라. 이건 필요 조건이라고 하죠. 안전이 없으면 행복은 이야기도 할 수 없습니다. 돈이 많은들 또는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고 한들 또는 내게 어떤 금은 보화가 있든지 간에 만약에 지금 당장 나의 생명을 위협하는 공격이 있다면 어떨까요? 또는 지금 내가 엄청난 주식을 갖고 있어요. 뭐 1조, 2조 원. 근데 전쟁이 일어나요. <laughs> 그 주식이 전부 휴지 조각이 돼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안전이란 건 그래서 어떤 것보다 가장 중요하죠. 안전이 없으면 행복은 논할 수도 없습니다. 질병도 마찬가지죠. 지난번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었던 메르스 사태 속에서 메르스에 감염된 분들, 그 가족분들의 행복은 산산조각이 나버렸죠. 그리고 감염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우리가 감염될 수도 있을 것 같아. 무서워, 두려워, 밖에 마음대로 나다니지도 못하고 우리 아이들이 학교 가는 것도 불안했던 부모님들의 행복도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안전이란 것은 그래서 가장 중요한 행복의 필요 조건, 이것 없으면 안 되는 거죠. 하지만 안전하기만 하다고 우리가 행복을 할까요? 또 그렇진 않죠. 아주 극단적인 예를 들자면 너무 안전하면 아무런 위험도 없고 그냥 뭐 먹을 거 다 있고 언제든지 내게는 필요하면 다 있게 된다면 오히려 지루함, 심심함, 그렇죠? 무료함 이런 것들이 찾아옵니다. 우리가 뭐하러 공포 영화를 막 바들바들 떨면서 봅니까? 우리가 뭐하러 놀이기구를, 죽을지도 모르는 공포의 놀이기구를 뭐하러 돈 내고 탑니까? 그냥 안전하기만 하다고 해서 우리에게 행복은 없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럼 우리를 정말 행복해 주게 하는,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가장 충분한 조건은 무엇일까? 루트 비엔호벤의 연구를 집약하면 그것은 바로 믿고 사랑하는 사람과의 돈독한 관계. 참 여기서 우리에게는 많은 숙제가 던져집니다. 우리 아이들이 행복해지기를 바라는데 우리 부모님들의 가장 큰 고민이고 걱정이고 희망이고 기대고 바람이고 한데 그 행복을 실제로 주지 못하는 그 이유는 무엇일까? 뭐 이런 것들이 가장 큰 문제겠죠. 하나씩 한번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안전이라는 것이 확보되지 않으면 우리에게는 행복은 없다. 우리 모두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안전에 대한 때로는 과도하고 과민한 그런 심리 상태에 때로 우리가 빠집니다. 안전이란 것은 그런 사고나 전쟁, 범죄 또는 전염병 등의 건강, 이 네 가지의 가장 중대한 위험 요소로부터 우리를 지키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 못지않게 중요한 안전 요소는 경제적인 안정이죠. 다른 사람들은 다 문제가 없는데 우리만 가난하다면, 우리 아이만 결혼할 돈도 없고 좋은 집을 살 돈도 없고 차를 살 돈도 없다면 그건 우리가 견디기 힘들겠죠. 그래서 그런 financial security, 경제적인 안정을 찾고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서 우리는 많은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 사회가 취업난이 심각하다, 취직하기 어렵다, 자꾸 여기저기서 떠들어대니까 불안해집니다. 우리 아이가 취직 못하면 어떡하지? 그러면서 마치도 화재가 발생했을 때 내가 죽을지도 몰라 라고 하면서 사실은 침착하게 천천히 서로 도와주면서 나가면 더 좋을 텐데 위험을 자초하는 것처럼 우리 모두가 사교육 광풍에 휩쓸려 있죠. 혹시라도 내 아이가 제대로 취직 못할까 봐 다른 아이보다 우리 아이는 더 배워야 돼. 학교 끝나고도 계속 학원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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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례를 다닙니다. 그래서 살 수 있다면 좋겠는데, 그래서 잘 살 수 있다면 좋겠는데, 그래서 행복할 수 있다면 좋겠는데, 그렇지 못한 우리의 현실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안전에 대해서는 좀 정확한 정보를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무조건적인 안전에 대한 우려, 그리고 불안, 두려움, 이걸 이겨내고 떨쳐낼 필요가 있다는 거죠. 두 번째 가장 중요한 충분 조건, 결국 이게 없으면 우리에게 행복이 없는, 믿고 사랑하는 사람과의 돈독한 관계, 이것을 깨트리는 안전에 대한 맹신이라면 어떨까요? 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 안전을 확보해 주기 위해서 지나치게 학습과 진학과 경쟁에만 매몰한다면, 그리고 그 결과 바로 그 옆에서 벌어지고 있는 학교폭력, 그 피해 친구의 아픔과 고통에 외면하도록 우리 아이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유도한다면 결국 우리 아이들은 안전에 대한 패닉 상태에 빠져서 주변 사람들과 원활하고 원만하게 의사소통하고 대화하고 문제를 해결하고 그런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지 못하게 됩니다. 그것이 결국 아까 말씀드렸던 제 아이가 고개를 설레설레 흔드는 모습, 다 가진 것 같은 사람들이, 성공한 사람들이, 그렇게 열심히 경쟁해서 이겨낸 사람들이 결국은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 인생의 목적이라고 하는 행복의 가장 충분 조건인 주변 사람들과 믿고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망가뜨리는 원인이고 씨앗이고 이유가 된다는 거죠. 대한민국 사회 전체가 어떻게 본다면 행복을 향한 방향이 아닌 행복의 반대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게 됩니다.